안녕하세요. 또각또각 이야기 속으로입니다. 지난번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요. 저를 많이 잊으셨을 거라는 걱정이 무색하게 엄청난 댓글로 반가워해 주셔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트로 없이 본문을 바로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더보기에 타임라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사회적 명예와 허영심을 비판하는 유머러스한 단편소설 안톤 체오프의 훈장입니다. 안톤 체오프의 수많은 단편들이 있지만 제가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안톤 체오프는 19세기 후반 러시아를 대표하는 대문호로 꼽히는 작가로 1860년에 태어나 1904년에 사망하였습니다. 체우프는 모파상 오헨리와 함께 단편소설의 거장으로도 꼽히지만, 그 중에서도 체우프는 현대문학 전체의 구조를 바꾼 근본적인 창조자로 평가받을 만큼 문학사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지는 인물입니다. 사건의 중심보다는 심리 정서 중심으로 단편소설의 패러다임을 바꾸었고, 반전이나 오해 해소 같은 전통적 구조를 버리고, 일상의 공기, 침묵, 감정의 미세한 변화만으로도 작품을 성립시키며 새로운 단편소설의 방식을 창조했는데요. 그의 방식은 20세기 단편소설의 표준이 되기도 했습니다. 캐서린 맨스필드, 버지니아 월프. 헤밍웨이 등 20세기의 많은 작가들이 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또한 희곡 작가이기도 한 안톤 체요프는 셰익스피어 이후 가장 중요한 극작가 중한 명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큰 사건 대신 일상 속 정서, 관계의 정적 긴장을 강조하며 인물의 말보다 침묵 행간을 잇는 연극의 가능성을 개척하며 체오프가 아니었다면 오늘날의 리얼리즘 연극 배우의 내면 연기 중심 체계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평가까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이야기 안톤 체오프의 훈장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훈장. 안톤 체호프 지방 유년 학교 교사 1 4등관 레프 푸스차코프는 친구 레덴초프 중위와 이웃집에 살고 있었다. 정월 초하루 아침 푸스차코프는 집에 들어가기 직전에 중인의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실은 부탁이 있어서 왔다네, 그리샤. 그는 상례적인 신년 축하를 하고 나서 중위에게 말했다. 웬만한 일일 것 같으면 자네에게 이따위 근심은 깨치지도 않았을 테네 말이야. 자네, 오늘 하루만 자네의 스타니슬라프 훈장을 빌려줄 수 없겠나? 실은 오늘 상인 스피치킨한테서 초대를 받았단 말이야. 자네도 스피치킨이란 사람을 알고 있겠지. 그 사람은 훈장이란 걸 무척 좋아해서 목이나 단추 구멍에 무엇인지 매달려 있지 않으면 곧 천한 자식이라고 단정해 버린다 말일세. 게다가 그에게는 딸이 둘 있지 않냐 말이야. 이만하면 자네도 내 심정을 이해해주리라 믿네. 제발 부탁일세. 푸스차코프는 낯을 붉히고 겁에 질린 눈으로 문 쪽을 돌아보며 더듬더듬 부탁을 하는 것이었다. 중인은 친구를 꾸짖었으나 그의 의견에 따르기로 했다. 오후 2시에 푸스차코프는 마차를 몰고 스피치킨의 집으로 향했다. 그는 살며시 털 외투를 열어젖히고 자기 가슴을 바라보았다. 가슴 위에는 친구의 스타니슬라프 훈장이 에나멜로 번쩍이며 금빛 찬란히 빛나고 있었다. 어쩐지 내 자신에게까지도 존경심이 절로 생기는군. 교사는 침을 삼키면서 생각했다. 기껏해야 오르블밖에 안 돼, 조금마한 물건인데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키니 말이야. 스피치킨의 집에 도착하자 그는 털 외투를 열어젖히고 천천히 마보에게 차비를 지불하기 시작했다. 그가 느낀 바에 의하면 마보는 그의 견장이며 단추며 스타니슬라프 훈장을 보고 돌처럼 굳어진 것 같았다. 푸스차코프는 사뭇 만족스러운 듯 기침을 하고는 집으로 들어갔다. 그는 현관에서 털 외투를 벗으며 홀 안을 들여다보았다. 거기에는 벌써 열댓 명 가량의 손님이 길다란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시작하고 있었다. 사람들의 얘기 소리며 접시들이 부딪히는 소리들이 새어 나왔다. 누굴까? 지금 배를 울리는 사람은? 주인의 목소리가 들렸다. 오, 레프니콜라이치, 어서 들어오세요. 좀 늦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우리도 방금 식탁에 앉은 참이니까요. 프스체코프는 앞으로 가슴을 내밀며 머리를 쳐들고는 손을 매만지며 홀 안으로 들어섰다. 그러나 그는. 여기서 무서운 사실을 보았다. 식탁에는 그의 동료인 프랑스인 교사 뜨란블란이 지나와 나란히 앉아 있었던 것이다. 프랑스인 교사에게 자기 훈장을 보인다면 말할 수 없이 불쾌한 문제들이 꼬리를 물고 일어날 것이고 자기는 영원히 모욕당한 채 매장되고 말 것이 아닌가. 그러자 퍼뜩 머리에 떠오른 생각은 지금 당장 훈장을 떼어버리던가 아니면 주랭랑을 쳐야겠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훈장은 튼튼히 꿰매져 있었고 그렇다고 후퇴도 이미 불가능했다. 그는 재빨리 오른손으로 훈장을 가리고는 허리를 굽혀 어색하게 한번 인사를 하고는 아무에게도 손을 내밀지 않고 동료인 프랑스 교사가 앉아있는 바로 맞은편 빈 의자로 가서 털썩 주저앉았다. 흠, 음, 아마도 취한 게로군 스피치 키는 뻘겋게 물뜬 푸스차코프의 얼굴을 바라보고 이렇게 생각했다. 푸스차코프 앞으로 수프 접시가 나왔다. 그는 왼손으로 스푼을 들었지만 예절 있는 좌석에서는 왼손으로 먹는 것이 실례라는 것을 상기하고, 자기는 벌써 식사를 하고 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전 벌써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메르시. 그는 중얼거렸다. 저, 숙부인, 사자장 엘레프덱을 찾아갔더니 숙부님이 식사를 하라고 권하는 바람에 푸스차코프는 마음을 찌르는 범민과 타는 듯한 원망으로 가득찼다. 수프에서는 맛있는 냄새가 물씬 물씬 풍기고 증기로 찐 상어에서는 무럭무럭 김이 나며 유달리 식욕을 돋구었다. 푸스차코프는 오른손을 자유롭게 하고 왼손으로 훈장을 가려보려고 했지만, 그것도 불편했다. 눈치챌지도 모른다. 노래라도 부를 듯이 시종 가슴에다 손을 얹고 있으니. 제발, 빨리 식사라도 끝내주었으면. 할수 없다. 식당에 가서 먹는 수밖에 없군. 세 번째 접시가 나온 다음에 그는 한쪽 눈으로 넌지시 프랑스인을 살펴보았다. 뜨란블란도 어째서인지 몹시 당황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며 역시 아무것도 먹고 있지 않았다. 서로 얼굴이 마주치자 두 사람은 더욱 당황한 나머지 그만 빈 접시 위로 시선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망할 자식, 눈치챘구나. 부스차코프는 생각했다. 얼굴에 빤이 나타나 있는걸. 눈치챘다고. 그런데 저 녀석은 악당이고 욕설가란 말이야. 내일이면 교장에게 고자질을 할 테지. 주인들도 손님들도 네 번째 접시를 비우고 이윽고 다섯 번째 접시까지 처치해버렸다. 커다란 콧구멍에 털이 많은 매부리코를 하고 시종 눈을 껌뻑거리는 어떤 후리후리한 신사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잠시 머리를 쓰다듬고 나서 말하기 시작했다. 에저이 자리에 앉아계시는 부인들을 위해서 건배할 것을 제안합니다. 식사를 하던 사람들은 부산스럽게 일어나며 술잔을 들었다. 러시아 말의 만세라는 뜻의 우라. 하는 우렁찬 목소리가 온 방을 뒤흔들었다. 부인들은 미소를 머금으며 건배하기 위해 잔을 내밀었다. 푸스차코프도 일어나서 왼손으로 자기 잔을 들었다. 래프니 콜라이치, 황송하지만 이 잔을 나스타샤츠 모페의 브나에게 전해주십시오. 어떤 사내가 잔을 내주면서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리고 그것을 마시게끔 해주세요. 무서운 일이기는 했지만, 이번만은 푸스차 코푸도 오른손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스타니슬라프 훈장은 구김살간 빨간 리본과 함께 드디어 빛을 받아 찬란히 빛나기 시작했다. 율리 아부구스토피치 주인은 프랑스인에게 말했다. 이 병을 적당한 곳으로 옮겨놔 주십시오. 뜨량블라는. 느릿느릿 오른손을 병 쪽으로 가져갔다. 그러자, 오, 이런 일도 있을까? 푸스차코프는 그의 가슴에 달린 훈장을 본 것이다. 게다가 이것은 스타니슬라프 훈장이 아니라 그보다 높은 안나 훈장이었다. 결국 프랑스인도 속이고 있었던 것이다. 푸스차코프는 회심의 미소를 짓고 의자에 앉아 의젓이 가슴을 폈다. 이렇게 된 이상 이미 스타니슬라프 훈장을 감출 필요는 없게 된 것이다. 두 사람은 똑같은 죄를 범한 공범자였다. 그리고 어느 쪽도 무고를 하거나 모욕할 리는 없었던 것이다. 아, 음. 스피치키는 푸스차코프의 가슴에서 훈장을 보고 황소의 신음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이었다. 그래요. 푸스차코프는 말했다. 놀라운 일이에요, 율리 아부구스토비치. 우리 직장에선 연말 추천이 아주 적었나 보죠? 그렇게 사람이 많은데, 훈장을 받은 사람은 당신하고 나하고 둘밖에 없으니, 놀랄만한 일이군요. 뜨련빌라는 즐거운 듯 머리를 끄덕이고 나서, 왼쪽 옷깃을 앞으로 내밀었는데, 거기에는 안나의 3등 훈장이 자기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있었다. 만찬이 끝난 다음, 푸스차코프는 방마다 돌아다니며, 아가씨들에게 훈장을 보여주었다. 비록 배가 고파서 창자가 쓰리긴 했으나 그의 마음만은 편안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는 스피치킹과 훈장 얘기를 하고 있는 뜨란블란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었다. 블라지미르 훈장이라도 빌려올 것을... 에이... 미처 생각을 못 했어. 다만 그한 가지 생각만이 그를 괴롭히는 것이었다. 나머지 일에 대해서는 완전히 행복했던 것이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체우프가 얼마나 인간의 심리와 사회적 행동에 대해 예리한 통찰을 가졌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소설인 것 같습니다. 주인공 푸스차코프는 훈장을 빌려서 달고 가는 과정을 통해 외적인 명예나 사회적 지위가 자신의 가치와는 상관없다는 점을 깨닫게 되지요. 사실 그 훈장이 진짜 훈장이든 가짜 훈장이든 그 사람의 본질이나 인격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데도 사람들은 그 훈장의 의미를 부여하며 자신을 평가합니다. 인간들이 얼마나 외적인 상징에 의존하고 그런 상징을 통해 타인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을 얼마나 강하게 갖고 있는지를 그리며 이를 유머와 풍자로 풀어냈습니다. 마지막에 푸스차코프가 프랑스인 동료 교사도 훈장을 빌려 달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장면은 결국 사람들은 누구나 비슷한 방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꼬집어냅니다. 작가 체우프는 명예와 허영이 어떻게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허무하고 실체 없는 것인지에 대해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훈장 자체가 아니라. 그 훈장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대우해 줄지에 대해 고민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지 알려줍니다. 이 소설은 우리가 얼마나 외적인 인정이나 명예에 집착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내면의 진정성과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라는 메시지를 체오프가 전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타인으로부터의 인정과 시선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사회적 평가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 진정한 자신을 찾는데 더 집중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